이번에 설명해 드릴 게임은 변형 체커입니다. 2인용 추상 전략 게임이고요. 주로 동남아시아에서 많이 하는 게임으로 알려져 있는데 정확한 이름은 알지 못해서 변형 체커라고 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구성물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보드 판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바둑알 필요합니다. 먼저 첫 번째 변형 체커는 이렇게 둥근 모양 두 개가 합쳐져 있는 모양을 띠고 있고요. 바둑알 6개를 올려놓고 플레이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변형 체커 같은 경우엔 동그란 모양 안에 무늬가 그려져 있고 5개씩 올려놓고 플레이를 하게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체커라고 하는 게임은 상대방의 말을 뛰어넘어서 상대방의 말을 잡는 그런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우리나라 게임 중에 줄고누 생각하시면 되는데, 줄고누 같은 경우엔 양쪽에 상대방의 말 양쪽에다가 자신의 말을 놓아서 상대방의 말을 잡는 반면에 이 체커 같은 경우엔 뛰어넘어서 상대방의 말을 잡는다는 점이 좀 다르고요. 그 다음에 고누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의 말을 움직이지 못하도록 하면 승리를 거두는데, 이 변형 체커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이 만약에 움직일 수 없다면 상대방이 한 번 더 플레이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변형 체커 1번의 경우에 이렇게 6개씩 배치를 해주시고요. 선 플레이어 정한 다음에 선 플레이어가 먼저 말을 이동시키면 되겠습니다. 이동할 때는 뭐 말을 뛰어넘을 수는 없고요. 자, 한 칸, 자, 라인 따라서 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동을 하면 되겠고요. 자, 할 수가 없으면 자, 다시 움직여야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뭔가를 움직여야 됩니다. 만약 이렇게 움직인다면 이렇게 뛰어넘어서 자, 말을 잡을 수도 있겠죠. 자, 상대방이 자신의 말을 잡게끔 한 다음에 유인을 해서 잡아 먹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 잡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자, 뛰어넘어서 잡지 못하도록 할 수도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자, 이렇게 뛰어넘어서 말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할 수 있겠죠. 하게 되면 이렇게 뛰어넘을 수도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말을 뛰어넘으면서 잡을 수도 있고요. 자, 한 번에 자, 연속으로 여러 번 뛰어넘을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한 번, 한 번 이렇게 해서 두 개의 말을 한 번에 잡아서 역전을 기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둥근 부분으로는 뛰어넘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둥글게 된 부분으로는 뛰어넘을 수 없고 직선으로 되어 있는 부분에서만 뛰어넘어서 상대방의 말을 잡을 수가 있고요. 한 번에 두 개 이상의 말을 뛰어넘을 수는 없습니다.
자, 변형 체커 두 번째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자, 5개 5개 배치를 해 주시면 되고요. 자, 선 플레이어가 이동을 합니다. 자, 그러면 직선 부분에 있는 말을 이렇게 이동을 시켜서 뛰어넘어서 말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검정색 말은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자, 그러면 이와 같이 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뛰어넘으면 잡을 수가 있지요. 자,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하면 자, 마찬가지로 뛰어넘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상대방의 말을 줄여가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두 가지 말고도 다양한 모양의 그 체커 게임이 있는데 칠판에 붙여놓고 학생들이 쉬는 시간에 왔다 갔다 하면서 말을 하나씩 움직이면서 쉽게 플레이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 아닌가 생각해 보고요. 우리나라 고누와 어떤 다른 점이 있는지 학생들하고 한번 플레이 해보면서 이야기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자, 혹시 이 보드판 필요하신 분 메일 보내주시면 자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인용 추상 전략 게임 변형 체커 1, 2 간단히 설명해 드렸습니다. 모두 즐거운 boardgame 하세요. 감사합니다.